<laughs> 아니, 유튜브에 그 마스크를 만드는 글루건으로 만드는 뭐 그게 있더라고요. 근데 그래서 내가 이제 빨아 쓰는 행주로 만들어 봤어요. 근데 이제 여기 귀 놓고 저기 여기다 이렇게 하는 거 놓고 그러면 괜찮은 것 같아. 약간 사이즈가 안 맞아. 걔는 30에 25인데 이게 한쪽이 30이 안 돼요. 25는 되는데. <laughs> 그래도 일단 여기서 이렇게 대충 흉내 내봤어요. 여기다 고무줄 넣으면 되거든. 흉내는 내봤어요. 괜찮은가요? 여기가 조금 저긴데? 아, 이거를 안 빼도 됐네. 요거를 걔는 뺐길래 내가 뺐더니 안 빼도 됐을 뻔했어. 그냥 하면 턱이 걸릴 것 같아. 턱에 딱 저기 할 것 같아. 이게 지금 엄청 두꺼워요. <laughs> 두꺼워, 두꺼워. 그냥 한 겹으로 해도 될 것 같아. 내가 이거 한번 본격적으로 한번 만들어 볼까? 이거는 한 겹으로 해도 될 것 같아. 그러면 이거를 아니, 그 인터넷으로 저기 마스크 만드는 걸 신청했다가 취소했다 신청했다가 <laughs> 난리를 치고 있어. 이렇게 해가, 이제 이렇게 해서 이렇게. 이게 더 짱짱하네. 괜찮은 것 같은데. 왜 막 했다 <laughs> 왜 막. 어때요? 괜찮은가요? 여기다 이제 그 뭐지? 그 여기다가 고무줄만 넣으면 될 것 같아. 아니면 한 겹으로 해도 되고. 그러니까는 30cm 해야 될 것 같고, 이게 1.5, 그 1.5인가? 0.5였나? 1.5였나? 아무튼 이 정도에서 조금 이렇게 아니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아주 훌륭해요. <laughs>